어, 이 믿음의 질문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 학교를 다니거나 아니면 졸업을 하고 나서도요, 어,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모르는 거를 그냥 창피하니까 모르는 척 안 하고 아는 척하고 이렇게 지나가 보신 적 있습니까? 괜히 몰랐다가 질문했다가 아, 창피당하느니 그냥 가만히 있자. 그래서 아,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간다니까 조용히 하자. 이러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자기가 모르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아, 질문하러 나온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이 니고데모가 누구인지를 어, 오늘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니고데모는 지금 두 개가 나와 있죠. 하나는 바리새인이에요. 아, 이스라엘의 여러 가지 분, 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리새인인데 이 사람들은 율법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율법을 현실에 적용해야 된다. 율법을 그대로 적용해야 되는 사람, 아주 심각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에 잘 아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어, 그를 가리켜서 유대인의 지도자라라고 했습니다. 영어로 보니까 a member of Jewish ruling council이라고 되어 있죠. 그냥 단순히 유대인의 지도자가 아니라 어, 지금 국회가 있고 뭐 하원이 있고 상원이 있는 것처럼 유대에는요, 이 지도자 ruling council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를 산헤드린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원, 상원, 국회 뭐 이렇게 산헤드린. 그거는 칠십일 명, 칠십일 명의 지도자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은 나라가 없으니까 자기들이 자치적으로 이스라엘의 법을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적용하는 단체예요. 그래서 이 칠십일 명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율법도 잘 알죠. 지도자예요, 사회적으로. 이런 사람이 지금 예수님 앞에 아, 나왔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그 시간이 있어요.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왜 밤에 왔을까요? 낮에도 찾아갈 수 있잖아요. 아니면은 저녁 먹고 저녁 시간에 깜깜한 왜 밤에 갔을까요? 지금 일어나는 사건은 유월절이거든요. 유월절은 우리 개념으로도 부활절이 곧 다가오지만 봄이에요. 아, 추운, 그리고 금방 어두워지는 때인데 왜 밤에 갔을까요? 왜 밤에 갔을까? 자기가 지금 예수님 앞에 지금 나가는 것을 숨기고 싶어서 그래요. 떳떳하지 않게. 도적들이 밤에 많이 하죠. 그리고 얼굴도 가리고 떳떳하지 않은 보이는 걸 자기가 알았어요. 예수님을 찾아가는 게 자기의 신분상.
아, 자기의 신분상 율법학자였고 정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인 내가 이런 누군지도 모르는 예수라는 사람 앞에 나가는 것이 어쩌면 좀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리고 싶어서 밤에 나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나갔냐? 하, 마음에 이게 궁금한 게 있는 거예요. 자기가 학자인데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 절에서 계속 다음에 랍비여 하고 묻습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어, 랍비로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굳이 한국말에서도 이 랍비라고 번역을 했고 영어도 rabbi라고 하고 있죠. 선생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굳이 선생님이라고 안 번역하고 한국말도 그렇게 안 쓴 이유는 이 랍비라는 호칭 때문에 그래요. 이 랍비라는 호칭을 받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율법 교육을, 정규 율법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율법 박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도 이십 대에 박사 받은 박사가 아니라 사십 대 이상이 돼야 되는 많은 연륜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에게 주는, 율법학자에게 주는 호칭이 랍비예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이제 서른 살도 조금 이제 갓 넘으셨죠. 예수님은 정규 학교를 다녀보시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정작 나이가 많고 랍비의 호칭을 받는 니고데모가 예수님에게 이런 극존칭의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보통이 아닌 걸 알았거든요. 더 나아가서 랍비 그 이상의 호칭을 니고데모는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우리라는 표현, 지금 자기는 혼자 왔는데 이 우리라는 표현은 두 명 이상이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인 사람의 그 어두운 예루살렘 골목길을 혼자 밤에 갔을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같이 온 동행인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표현이 이 우리에 있고요. 아니면 지금 예수님과 이 니고데모가 단 둘이 만약에 이야기한다 그러면 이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봤잖아요. 이 장에서 우리가 보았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니면 나와 함께 온 이 사람들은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압니다. 랍비, 레비, 랍비보다 더 높은 이 극존칭이 하나가 더, 랍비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예수님에게 지금 니고데모가 이런 극존칭의 표현을 두 번이나 쓰는 이유는 말하는 것처럼 당신이 행하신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는.
당신이 보통 사람인 건 아닌 걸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하고 자기가 묻는 형식을 취하고 있지요. 이때에 예수님께서 삼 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대답하시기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거듭남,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게 무슨 뜻이지요? 제가 한 오래전에 우리 예전 오래전에 교인분 가게를 한번 심방한 적이 있는데요. 아, 다 직원들이 이제 외국분, 아니, 우리가 <laughs> 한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직원들이 한국 사람들이 아닌데, 어, 사무실을 갔는데요. 큰 금고가 하나 있더라고요. 벽에 붙, 이렇게 붙여놓은 벽, 금고가 하나 있었는데 그 금고가 이게 열려면 이게 다이얼을 숫자가 있잖아요. 뭐 사, 오, 칠, 팔 이렇게 돌려서 맞히는 거예요. 근데 금고 옆에 벽에, 하얀 벽에 큰 게 한국말로 숫자로 사, 오, 칠, 구 이게 한국말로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laughs> 비밀번호를 저렇게 크게 써놓으면 어떡해요? 했더니 아, 그거는 한국 사람만 알아요. <laughs> 직원들은 다 한국 사람이 아니니까 아무리 크게 두껍게 써놔도 이게 비밀번호인지 그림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도 저도 한, 한자로 써있으면 한자 이게 뭔지 모르는 건 이게 뭐지? <laughs> 그런 거죠. 지금 그래서 뭐 그날 웃었는데요. 아, 눈뜬 장님인 거예요. 이게 뭐지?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그거렇다는 거죠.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눈뜬 장님이다. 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이 장에 보니까 유월절날 와서 많은 놀라운 일들을 하셨는데 그 놀라운 일들을 보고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신비한 사람으로 봤고 능력 많은 사람으로 봤는데 이 니고데모는 자기가 율법학자잖아요. 이 뭔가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저 행위들이, 예수님이 하신 행위들이 율법에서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앞으로 오실 그 구세주의 뭐와 같은 표시인 거를 아는 거죠. 근데 그게 뭔지를 몰라서 지금 예수님께 나왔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거듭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듭난다. 그래서 사 절에 이 사람 묻죠. 거듭난다는 게 뭡니까? 어머니한테 다시 뱃속에 들어가야 되나요? 이때 예수님이 더 좀 쉽게 오 절과 육 절에서 말씀해 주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사람이 거듭날 수 있는 방법 두 개 말씀해 주시죠. 물과 성령으로. 그러면서 육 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하셨는데 물, 물로 거듭난다라는 뜻은 어, 우리가 교회에서 물 세례를 받는 거죠. 예수님을 공식적으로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라는 이러한 표현이고요. 이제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 안에 마음에 이제 선물로 주셔서 속사람이 변하고, 어, 정말 하나님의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거죠. 물 세례는 세례, 어, 성령 세례 받지 않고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 세례와 물 세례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고백하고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이 성령의 거듭남이 있어야 된다 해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그냥 태어나는 것은 그냥 살을 한번 태어나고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건 육으로 태어나는 건 그냥 평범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님으로 우리가 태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교회 오래 다니시고 신앙생활 오래 하시면서 하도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데 이러한 표현들이 아 이게 그런 뜻이구나 우리가 이제 이해가 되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마치 아, 평생을 이제 아프리카에서 산 사람이 있다고 해요. 아프리카에 가서 우리는 눈을, 어, 올해 정말 눈 많이 왔죠. 가서 눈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뭔지 몰라요. 그죠? 제가 대학생 때 산앤토니오 텍사스에 그 학교에서 단기 선교를 갔는데 우리는 거긴 뭐 눈이 없는 동네니까 우리는 학교에서 시카고 아우 눈 너무 많은 데서 살아서 야 너네 애들한테 너네 눈이 뭔지 아니? 그랬더니 자기 눈이 뭔지 안대요. 그래서 이 동네도 눈이 오니? 그랬더니 눈은 안 오는데 눈이 뭔지 안대요. 눈이 뭔데? 그랬더니 popsicle이래요. 스노우 콘에 <laughs> 갈아먹는 거 있죠? 그게 자기 눈이래요. 아무리 얘기해줘도 모릅니다. 우리가 천년으로 무슨 타임머신 있어가지고 천년 전으로 만약에 돌아갔다고 해봐요. 그래서 천년 전 사람한테 우리가 전화가 뭐고 컴퓨터가 뭐고 얘기해줘도 이해할 수 있나요? 이해 못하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늘나라의 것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 역시, 니고데모 역시도 율법학자였는데 어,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 이외의 것을 얘기하니까 못 알아듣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좀 쉽게 칠 절과 팔 절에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어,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자기가 불고 싶은 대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그래서 이 성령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니까 좀 예수님께서 딴에는 쉽게 설명한다면서 바람, 바람. 바람 휘 하고 소리는 들리는데 이게 지금 어디로 가는지 안 보이지 않니? 그런 거와 같다고 말씀을 하죠. 그런데 이게 정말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모르거든요. 무슨 말씀이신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딴에는 쉽게 설명하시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아니 그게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바람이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사람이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떻게 그게 뭡니까? 또 예수님께 물으니까 알지 못해서 예수님이 십이 절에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하시죠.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야, 내가 지금 바람에 대해서도 얘기했는데 그걸 이해를 못하는데, 어, 그리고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늘의 일을 말하면 믿겠느냐 그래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 말씀하신 거죠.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한테 지금 숫자도 일, 이, 삼, 사도 가르치고 더하기도 가르쳐야 되는데 일, 이, 삼, 사의 개념도 없는 아이한테 어떻게 중학교 수학을 가르쳐 달라고 하냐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지금 니고데모가 자기가 근데 믿지 못한다고 해서 그게 사실이 아니잖아요. 일 학년짜리한테, 초등학교 일 학년한테 이 숫자도 모르는 아이한테 아, 중학교 수학을 가르칠 수 없지만, 아, 이해도 못하겠지만 그 이해도 못하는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아유, 중학교에 그런 선생님이 말하는 수학이라는 건 있지도 않아 라고 부정한다고 해서 그 사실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지금 니고데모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자기가 아무리 똑똑한 율법 학자고 지도자여도 이해를 못한다고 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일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니고데모가 질문을 갖고 예수님께 와서 묻고 예수님 대답하시고 또 이해 못하니까 묻고 예수님 대답하시고 또 묻고 하는 이러한 과정들을 보면서 저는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죠. 니고, 니고데모처럼 율법학자인데도 이해를 못했어요. 거듭남의 비밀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의 지식으로 똑똑하다고 해서 이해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니고데모가 이스라엘의 칠십일 명을 대표하는 칠십일 명 중에 한 사람 유력한 정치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해를 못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 얼마나 머리 비상해요. 처세술에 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권력으로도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니고데모가 정말 우리에게 주는 큰 교훈은 자기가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아는 척하고 넘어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모르니까 예수님한테 계속 질문을 하는 거죠. 핀잔 받아가면서도 야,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인데도 그것도 모르니? 하면서 핀잔 받아가면서도 모르니까 계속 묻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질문은 없다고 하지요. 알지 못하면서 묻지 않고 하는, 아는 척하는 게 더, 어, 위험한 거라는 겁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지금은 숫자도 모르고 더하기 개념도 없고 빼기 개념도 없지만 계속 참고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하나하나 하다 보면 이 학년 되고 삼 학년 되고 사 학년 되고 오 학년 되고 육 학년 되고 중학교 일 학년 돼서 언젠가는 시간이 지나가면 중학교 수학도 하고 고등학교 수학도 할 수가 있겠죠. 니고데모는 지금은 자신이 비록 율법학자임에도 믿지 못하는 이 거듭남의 비밀을 예수님 옆에서 계속 지켜봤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보았습니다. 삼 년 동안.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때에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다른 여자, 그 다음에 요한만 남아있을 때, 제 장례를 치를 수 없을 때에 어, 니고데모가 또 다른 사람 한 명과 함께 자기 돈 들여서 예수님 장례해 주죠. 나중에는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귀한 사람이 됐습니다. 지금은 모르는데 이 의심의 씨앗을 계속 갖고 예수님께 질문하고 질문하고 혼자 묻고 기도하면서 드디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삼 년 동안 괴로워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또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믿지 못하는 게 근데 당연하다는 거예요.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 믿을 수 없는 그 부분들을 계속 여쭙고 듣고 또 여쭙고 보면 예수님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말씀처럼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지금은 알게 되고 믿게 되는 날이 있을 겁니다. 믿음, 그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마치 보이는 것처럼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께 묻고 대화하는 가운데 항상 배우면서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